아이스방 만들자. 오케이. 와, 눈 다 썼어? 모서리 부분이요? 이건 눈사람 만들자. 나이스! <laughs> 얘는 묶어놔야겠다. 아! 나오지 마! 펜으로 착, 착. 나이스! <laughs> 아이스방. 마이너스 4도? 아주 완벽해. 아, 이걸로 얼음방인 척 하면 돼. 방해석이 있거든요. No! 아, 좋은 생각. 여기에 오렌턴을 깔자. 아! 아! 잠시만! <laughs> 아, 눈블록이었지. 아, 예! 절대 안 잊어먹게 됐어요. 눈골렘은 가루로 쌓아도 생긴답니다. 아! <laughs> 어휴, 환장하겠네, 그냥. 아, 좀 부담스러운데, 이 친구? 들어가. 부담스럽기 때문에 커팅식이 있겠습니다. 웃어! 빵끝! 나이스! <laughs> 너무 좁긴 한데. 근데 이렇게 좁아야 온도가 유지가 되지. 인정? 뭘로?